추석을 맞이하여 북한산성 계곡을 따라 대남문에 이르는 산성 계곡 코스를 가보았습니다.
자, 우리 가족은 지금 북한산 대남문으로 올라가는 코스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산책로를 따라서 옆에 계곡에서는 물 흐르는 소리가 아주 크게 들리고 시원한 날씨가 오늘 산행을 하기에는 아주 좋은 날씨네요. 추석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산에 오르고 있는, 아, 오르고 있습니다.
등산로를 따라 들려오는 시원한 물소리는 우리의 마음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대남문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아, 음, 이야, <laughs> 우리 승아가 아주 힘들어요?
앞에 외국인 한 분이 혼자서 걸어가고 있네요. 집에 온 손녀와 함께 온 가족이 산에 오르고 있습니다.
간식 타임? 간식이 뭐뭐 있어?
간식 고구마, 감자,
고구마, 감자.
단호박, 계란도 있고요.
산영루는 조선시대 후기에 설치된 중앙군영인 총융청에서 관리한 중요한 건물로 다산 정약용, 추사 김정희 등 당대 지식인들이 방문하여 아름다운 시문을 남겼습니다.
아, 갈대가 많이 있네요.
북한산성 주차장에서 출발하여 한 세 시간 경과했는데 대성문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대성문에서 바라본 전경.
올라오세요. 자, 지금 대동문을 향해서 올라오고 가고 있습니다. 대성문에서 대동문으로.
거리 따라오네.
아, 우리가 북한산성에서 올라와서 대성문까지 한 몇 시간 걸렸나? 한 세 시간에 걸쳐서 올라와서 다시 대동문을 거쳐서 북한 산으로 내려가려고.
한 시 삼십팔 분이요.
걷는 거 한번.
등, 아침도 등산이었어 거의.
그래, 그거 등산이야, 승아야.
아직도 아직도 씩씩하게 가야 돼.
우리 승아 어, 힘들어하는 모습이 보이네.
그리고 아유, 우리 승아
도로 다시 걸어 올라가는 것 같은데.
내려갔다 올라갔다 지금. <laughs>
일요일날.
이렇게 저기 다 보이잖아. 승아, 독사진 하나 찍어주자. 거기 가만히 있어, 할머니가. 야, 찍게.
네, 엄마, 엄마.
아이, 괜찮아. 승아야, 거기서 만세 해봐. 두 손. 그렇지. 거기서 움직이지만 않으면 돼. 자.
나 좀 나와봐.
북한산 대성문 전망대에서 바라보는 푸른 가을 하늘은 정말 멋있었습니다.